안녕하세요. 심리 문화를 창조하는 한국가이던스입니다. 선생님들, 학교에서 학생들 수업하시기 정말 힘드시죠? 학생들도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을 텐데요. 학교에서 공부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친구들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험 때만 되면 너무 힘들어요. 그게 너무 긴장을 해서 기억도 잘 안 나고 또 아는 문제도 막 틀리고 이러니까 어, 성적이 되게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떤 친구를 보면 평소에는 별로 잘하는 것 같지 않은데 걔는 시험만 보면은 성적이 되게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공부하는 애는 잘하는 애는 진짜 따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하면은 시험을 또 잘 볼 수 있는지 되게 고민이에요.
저는 공부할 때 집중을 잘 하지 못해요. 게임이나 티비 볼 때는 진짜 집중을 잘하는데 공부할 때만 되면 여러 가지 생각이 자꾸 나가지고 집중을 못 하겠어요. 또 혼자 공부할 때 모르는 거 나오면 진짜 생각이 안 나고요. 놀고도 싶어져요. 한 번은 공부하다 머리 아파서 잠시 눈 좀 붙이자 하고 잠깐 잠들었는데 아침이죠. 공부할 거 다 못하고 잠든 적이 많아요. 정말 공부는 잘 하고 싶은데 방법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반에서도 이제 성적이 높은 편이고 이제 상위권이긴 한데 저는 제 나름대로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맨날 성적이 떨어질까 봐 너무 무섭고 주위에 나, 저보다 성적 더 좋은 애들 있으면은 괜히 또 그것도 샘나고 그리고 걔네들보다 더 잘하려고 항상 노력하거든요. 그리고 실은 그 부모님한테 더 좋은 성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시험 성적이 떨어지거나 그러면은 진짜 죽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잘했다가 못했다의 기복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네, 많은 친구들이 공부에 대해서 어려워하고 있네요. 그런데 이번에 여러분이 실시한 SLT 자기조절 학습검사는 이러한 학생들의 고민을 어떻게 하면 해결하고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학습검사입니다. 그러면 자기조절 학습검사를 개발하신 저자분을 만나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SLT 자기조절 학습검사를 개발하셨는데 자기조절 학습이란 도대체 무엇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 성적을 받고 싶은 것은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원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아서 고민을 하게 되고 공부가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죠. 어떤 친구들은 놀면서 공부하는 것 같은데 시험만 봤다 하면 일, 이 등을 다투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수업을 잘 듣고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도 어, 시험 결과 때문에 우울해지는 친구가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럼 어떤 학생들이 과연 공부를 잘 할까요? 흔히 지능지수가 높으면 공부를 잘 한다고 생각하는데 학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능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공부에 여러 가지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의지로 적극적으로 공부하는 힘이 있는 학생, 즉 자기조절 학습을 하는 학생이 공부를 잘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조절 학습을 위해서는 자신의 인지, 동기, 행동을 스스로 조절하려는 노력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조절적 노력은 학습자 스스로 자신의 학습 과정을 계획, 조절, 점검함으로써 가능합니다. 자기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집중하며 좋은 습관을 형성해서 공부하는 학생이 결국 자기조절 학습을 하는 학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조절적 학습 전략들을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용하는지와 또 그 전략들이 얼마나 효과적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기조절 학습 전략이 얼마나 잘 세워져 있는지 알아보고 자신의 장단점을 파악하여 자기조절을 개선하기 위해서 바로 자기조절 학습 검사를 실시한 것입니다. 자기조절 학습 능력은 여러 가지 요인으로 구성된 다차원적 개념으로 자기조절 능력에서 다양한 패턴과 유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인지조절이 뛰어난 학생들이 있는 반면 동기조절에서 잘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자기조절 학습 검사는 학생들의 장점과 약점을 파악하며 이후 학습을 어떻게 할 것인지 객관적인 자료를 제공합니다.
SLT 자기조절 학습검사와 같은 표준화 심리검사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검사 결과에 사용되는 점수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검사 결과지에 보이는 점수들 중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T점수일 텐데요. T점수란 무엇일까요? 백분위 점수는 뭔지 아시겠어요? T점수와 백분위 점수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T 점수에 대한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심리검사에서 주로 쓰이는 환산 점수로 평균을 오십 점을 기준으로 하며 표준 편차를 십 점으로 하는 점수 체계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 왠지 더 어렵게 느껴지시죠? 쉽게 설명드리면 T 점수는 오십 점이 평균이고 사십에서 육십 점 사이에 해당하는 점수가 보통 수준임을 의미하는 점수입니다. T 점수가 높을수록 해당 특성들이 또래 학생들에 비해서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T 점수가 칠십 점이라면 또래 학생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백분위 점수는 전체를 백 명으로 보고 백 명을 일렬로 세워서 순번을 부여할 때 본인보다 뒤에 있는 학생의 숫자입니다. 즉, A 학생이 백분위 점수가 팔십이라면 A 학생보다 뒤에 있는 학생이 백 명 중에 여든 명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A 학생보다 앞에 있는 학생은 백 명 중에서 스무 명뿐이라는 것이 됩니다. 즉, 백분위 점수도 점수가 높을수록 그 영역에 해당하는 성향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표준화된 심리검사에서 백분위 점수보다 T 점수를 쓰는 이유는 백분위 점수는 극단으로 갈수록 점수의 폭이 급격히 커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T 점수로 검사 결과를 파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심리검사에서는 주로 T 점수를 쓰지만 일반인들에게는 T 점수보다 백분위 점수가 친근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T 점수와 함께 백분위 점수를 제시하였습니다. 검사에 대한 설명에 앞서 담임 선생님을 위한 통계표 결과지 오른쪽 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신뢰성 지표를 살펴보기에 앞서 이름 옆에 나와 있는 참고 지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적, 학습 시간, 희망 교육 수준 순서로 제시되고 있는 자료인데요. 세 가지 척도 모두 학생이 자기 기준에 따라 응답한 주관적인 내용으로 객관적인 수치가 아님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적 항목에서는 학생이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의 학업 성적 수준을 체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학습 시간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일곱 개 급간으로 학생이 스스로 자습하는 시간의 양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희망 교육 수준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개 급간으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학생이 생각하고 있는 진학 목표를 예측해 볼 수 있는 자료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과 상단에 결과 신뢰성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인에서 첫 번째, 반응의 일관성은 유사한 문항이나 관계성이 높은 문항에 대해 동일한 응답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것으로서 예라고 긍정 응답이 표시되어야 합니다. 둘째로 연속 동일 반응은 연속되는 문항에 일렬로 체크하는 것으로 아니요라고 표시되어야 합니다. 사회적 바람직성은 타인에게 의도적으로 잘 보이려는 경향으로 별표가 찍힌 경우는 많은 과장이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부주의성은 검사에 대해서 부주의한 응답으로 별표가 찍힌 경우 신뢰도가 낮음을 나타냅니다. 부주의성은 아니요라고 표시되어야 합니다. 무응답수는 체크하지 않은 문항수를 나타냅니다. 앞에서 설명한 반응의 일관성, 연속 동일 반응, 사회적 바람직성, 부주의성, 무응답수 모두가 신뢰롭지 않게 표시된 경우 여러분은 이 검사에 대한 여러분의 응답을 신뢰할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그 아래 심리적 불편감은 여러분의 무기력과 부정정서에 대한 점수의 표시로 별표가 표시되었을 때는 여러분 스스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주변의 도움을 얻어서 고민을 떨쳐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통계표 왼쪽을 보시면 척도별 평균 비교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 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아래 자기조절 학습 능력 향상을 위하여 상담 및 지도가 필요한 학생들과 학습 기술 프로그램이 필요한 대상별 분류 목록이 관심 요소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명된 학생들은 자기조절 학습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개선이 필요한 영역을 나타냅니다. 적극적인 도움으로 학생들이 자기조절 학습을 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기조절 학습 검사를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의 자기조절 수준을 점검하고 학생 여러분의 학습 전략의 장단점을 파악해 볼까요? 자기조절 학습 검사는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생들의 자기조절 학습 전략과 학생들의 특성을 나타내는 학습자 상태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기조절 학습 전략에는 크게 인지조절, 동기조절, 행동조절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인지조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지조절이란 공부를 할 때 자료를 잘 기억하고 이해하는 데 사용되는 실제적인 학습 전략으로 정보를 배우고 나서 머릿속에 잘 그려내고 이를 저장하여 활용하는 능력을 인지전략이라고 합니다. 인지조절에는 크게 기억전략, 이해전략, 메타 인지전략으로 나누어집니다. 기억 전략은 학습 내용들을 기억하고 유지하기 위해 구사하는 방법이나 전략을 측정했습니다. 여기 점수가 높은 학생은 남들보다 기억을 잘하기 위한 자기만의 기억 방법을 가지고 있겠죠. 이해 전략이란 학습 내용에 대한 이해나 핵심 내용 파악 능력이 높은 것을 나타냅니다. 높을수록 효율적으로 자료를 기억하고 이해하는 능력이 높겠죠. 메타 인지 전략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용어인데요. 자신이 알고 있는 학습 내용에 대해서 조절하고 점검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에 대해 파악하는 것의 여부를 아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기 조절은 올바른 학습 동기를 가지고 바람직한 결과를 얻기 위하여 자신의 마음 상태나 정서를 조절하는 능력으로 높을수록 긍정적인 생각으로 학습에 있어서 힘든 상황을 잘 극복하려 합니다. 동기 조절에는 정서 조절, 긴장 유지, 동기 유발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정서 조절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실패나 스트레스 상황을 겪을 때 부정적 생각과 마음을 스스로 조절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마음을 변화시키려는 대처 방법이나 정도를 측정합니다. 긴장 유지는 학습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적절한 긴장감을 유지하려는 태도를 보이는지 알아보는 영역이며 공부를 하지 않았을 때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인가 상상하는 모습을 떠올리며 힘들어도 학습을 지속하는 것에 대한 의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동기 유발은 스스로 학습 동기를 높이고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 즐겁게 하려는 전략을 측정합니다. 행동 조절은 학업 수행에 있어서 지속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행동으로 실천하는 모습을 알아보는 것으로 학습하는데 자신의 환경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있는가 또는 학습에 도움을 주는 여러 자료와 자원들을 탐색하고 스스로 행동을 얼마나 잘 통제하면서 학습하는가를 알아보기 위한 영역입니다. 실천 전략은 계획한 일을 스스로 힘과 노력으로 끝까지 해내려는 의지나 책임감을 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실천 전략이 높을수록 주어진 과제를 책임감을 가지고 실제적인 노력을 하며 공부나 과제를 정해진 시간 안에 끝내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시간 환경 관리는 시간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는가, 공부가 잘 되는 시간대를 정해두고 공부하는가 등을 알아보며 공부 환경을 스스로 선택해서 학습에 집중하는 데 방해되는 환경을 차단을 잘 하는지 알아보는 영역입니다. 자원 활용은 학습에 관련된 내용과 자료를 많이 찾아보는 능력이 있는지, 필요한 것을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탐색 활동을 하는지 알아보는 것으로 자원 활용이 높은 경우 적극적인 질문이나 참고서, 사전 등을 잘 활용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지금까지 자기조절 학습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자기조절 학습 검사의 두 번째 영역인 학습자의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자의 상태에는 동기적 상태와 정서적 상태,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먼저 동기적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기적 상태에는 자신감, 중요성 인식, 탄력성, 학습 흥미 네 가지 하위 영역이 있습니다. 자신감은 자신의 노력과 능력을 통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는 확신과 성취할 수 있다는 기대의 정도를 나타내며 자신의 힘으로 이루어낼 수 있다고 믿는 믿음, 신념의 정도를 나타냅니다. 중요성 인식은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이나 학습한 내용들이 나중에 자신과 미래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유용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정도로서 자신에게 유익하다고 느끼게 되는 경우 여러분들은 보다 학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탄력성은 실패하거나 스트레스를 경험하더라도 굳건히 이겨내는 능력과 어려움을 견뎌내는 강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학습 흥미는 배움 자체에 집중하여 공부하는 내용에 대한 흥미와 호기심, 만족감을 느끼는 정도를 측정합니다. 정서적 상태에는 긍정정서, 부정정서, 시험 불안, 무기력이 있습니다. 학습하면서 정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지 여부를 알아보는 영역입니다. 긍정정서는 학습하면서 보람, 자신감, 즐거움 등의 긍정적 정서를 보이는 경우이며 점수가 높은 경우 지적 능력과 창조성을 잘 발휘하여 자기조절을 잘할 수 있습니다. 부정정서는 학습하면서 느끼는 짜증, 좌절감, 압박감 등의 부정정서를 나타내는 것으로 학업에 대한 부담, 부모님의 기대와 잔소리, 학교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등에서 갈등이 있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부정정서가 높으면 의욕 상실, 주변에 대한 무관심, 무력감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험 불안은 시험에서 오는 불안, 스트레스를 알아보는 것으로 시험에 대한 지나친 불안은 시험 공부를 방해하며 학습 과정이나 성격, 건강 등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기력은 반복된 실패 경험으로 인한 의욕 상실과 무력한 모습을 보이는 정도를 알아보기 위한 것으로 학습된 무기력이 지속되면 우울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수준에 맞는 학습을 통해서 자신감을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조절 학습검사의 자기조절 학습 전략과 학습자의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검사 결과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전략을 잘 사용하고 있는지, 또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정서상의 어려움이 없는지 잘 알았으리라 생각합니다. 학생들의 결과지를 보면 종합 프로파일 부분에서 좌측에 자기조절 학습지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지능지수와 달리 자기 스스로 학습 상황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으로 큐 점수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백 점을 평균으로 하는 점수로 팔십오 점에서 백십오 점 사이에 대부분 분포하며 팔십오 점 미만은 매우 낮음, 백십오 이상은 매우 높은 수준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한 종합소견란에는 여러분의 검사 결과 프로파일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해석하여 놓았으니 참조 바랍니다. 가운데 나의 유형에 나와 있는 자기조절 학습 전략에 따른 여러분의 유형을 분류하여 놓았으며 강점과 약점으로 작용하는 조절 전략에 대한 내용을 표시하였습니다. 결과표 오른쪽에는 더 세부적으로 자기조절 학습 전략에 대한 점수 분포와 종합 소견을 나타내었으며 학습자 특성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도 표시하였으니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결과지 뒷면에는 자기조절 학습에 대한 개념과 여러분이 공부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가이던스에서는 오프라인으로 제공해드리는 결과 서비스 외에도 풍성한 온라인 서비스들을 제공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담임 통계표 우측 하단을 보시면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시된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학교 공용으로 담임 선생님들을 위한 정보입니다. 한국가이던스 홈페이지에 해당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통해서 로그인하여 접속하시면 연도별, 학년별, 반별, 개인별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각종 전문 통계 분석 보고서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전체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한 전문 분석 보고서와 학급별 통계 자료를 정리해놓은 담임교사용 전문 분석 보고서를 제공해드리고 있사오니 잊지 말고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결과 자료를 학생들의 생활기록부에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학생들 결과지에 제공된 정보를 정리한 엑셀 파일을 마이스쿨존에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을 제외한 다른 사람에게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노출되지 않도록 각별히 보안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기조절 학습검사에 대한 결과를 알아보았습니다. 학습전략 검사에서는 지능뿐 아니라 여러 가지가 학습에 영향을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지능은 학력 상승에 따라 상관관계가 멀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학생들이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모두 낮다고 해서 무능한 학생은 아니며 학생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변화를 준다면 누구나 자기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백 퍼센트 향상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성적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 반드시 있으며 학생들의 머리가 나빠서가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학생들의 마음 가운데서 포기하지 말고 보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 자세로 학습에 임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기 바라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